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람이 부는 방향을 관찰하는 실험을 통해서 바람은 바닷가에서 낮과 밤에 어떻게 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명한 사각 플라스틱 그릇 두 개에 모래와 물을 각각 약 4분의 3씩 담고 두 그릇을 나란히 붙여놓습니다. 두 그릇 뒤에 일정한 거리를 두고 전등을 각각 설치합니다. 스탠드 두 개를 두 그릇 옆에 각각 놓고 알코올 온도계의 액체샘이 모래와 물에 약 1cm 정도 깊이로 꽂히도록 스탠드에 알코올 온도계를 각각 설치합니다. 그리고 가열한 모래와 물의 온도를 측정합니다. 가열한 모래와 물이 담긴 그릇을 투명한 상자로 덮습니다. 향에 불을 붙이고 투명한 상자 옆면 구멍으로 투명한 상자의 위쪽 중앙까지 향을 넣습니다. 그리고 약 30초 동안 향 연기의 움직임을 관찰한 뒤 향을 뺍니다. 향을 넣은 직후에는 위쪽의 향연기가 물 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약 15초가 지나면 아래쪽의 향연기가 물 쪽에서 모래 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약 30초 정도 지나면 향연기가 빙글빙글 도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향을 뺀 뒤에는 향연기가 흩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향연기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실험 관찰의 그림에 화살표로 방향을 나타내어 봅시다. 네, 이렇게 상자 아래쪽에 향연기의 움직임을 보면 물에서 모래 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투명 상자 속에서 향연기가 움직이는 까닭을 기압과 관련지어 얘기해 보도록 할까요? 네, 물은 모래보다 천천히 데워져서 온도가 더 낮죠. 그러므로 물 위 공기는 고기압이 되고 모래 위 공기는 저기압이 됩니다. 그런데 공기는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동하므로 향연기가 물 쪽에서 모래 쪽으로 이동하는 거죠. 우리가 지난 영상 실험에서도 알 수 있었듯이 바닷가를 예를 들어 보도록 할게요. 바닷가에서 낮에는 육지가 바다보다 온도가 높으므로 육지 위는 저기압, 바다 위는 고기압이 됩니다. 따라서 바람은 바다에서 육지로 붑니다. 바다에서 육지로 부는 바람을 해풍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밤에는 바다가 육지보다 온도가 높으므로 바다 위는 저기압, 육지 위는 고기압이 됩니다. 따라서 바람은 육지에서 바다로 붑니다. 이렇게 육지에서 바다로 부는 바람을 육풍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바람이 부는 방향을 관찰하는 실험을 통해서 바람은 바닷가에서 낮과 밤에 어떻게 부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